우리가 마트나 정육점 가서 삼겹살을 맛있게 고르는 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이 부분 보이시죠? 이만큼이 삼겹살 중에 가장 맛있는 부위예요. 이게 갈비살이 붙어있는 부분인데 이쪽이 마블링이 제일 많고 끝에 이만큼, 요만큼, 이만큼이 여기부터 미출이라 그러는데 이 부분이 마블링이 적고 지방률이 적어서 좀 뻑뻑한 고기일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은 구이용이나 수육보다는 양념을 해서 두루치기, 각종 이제 돼지고기 볶음이나 고추장 불고기 이런 걸로 쓰시면 좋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사이사이에 물렁뼈가 있어요. 이 물렁뼈 기준으로 해서 또 아래쪽이 조금 더 맛있고, 자, 그러면 저희가 잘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이 가장 맛이 없다 했죠, 이 부분이. 자, 제가 맛있다 한 거, 맛없다 한 거 단면을 봐볼까요? 자, 우선 맛있다 했는데 단면. 보이세요? 단면. 자, 뒤져볼게요. 자, 이게 물렁뼈 보이죠? 물렁뼈. 자, 어때요? 자, 이만큼이 누가 봐도 이게 맛이 없어 보이죠? 이만큼이 가장 맛있고. 그럼 마트 가서 어떤 걸 골라야 되느냐? 물렁뼈 기준으로 해서 이만큼. 이렇게 세 등분. 그걸 물렁뼈가 중간으로 오는 것보다 약간 위쪽으로 가 있는 이런 삼겹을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살코기 쪽에는 이렇게 갈비뼈 살코기 있는 쪽, 이쪽이 맛있어요. 이상 서민족발이었습니다.